청장님 그 말씀에 이런 원론적인 말씀 잘 들었습니다만은 제가 질문을 드린 그 요지는 지난번에 그 성주 사드 배치 때 그 전문 데모꾼들이 와서 한 팔백 명 그 뭐 기름도 못 갖게 하고 미군 차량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이거를 우리 경찰에서 한 팔천 명, 한 열 배를 풀어가지고 이를 어, 물리적인 충돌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진압을 한 걸로 제가 신문에 봤습니다만은 거기 나오는 그 데모꾼들은 전문 데모꾼들이라 봐야 되죠. 그리고 공식적으로 우리가 이 공무를 수행하는 우리 미군 차량이나 우리 한국군 그 공무 수행하는 차량을 막고 그러면 그 물리적으로 충돌 방지해서 잘 막았다고 할 게 아니고 그거를 공무집행방해든지 집시법 위반이든지 이걸 엄정하게 집행을 해야 그래야지 국민들이 믿고 따르는 집회 시위 그 관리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한번 질문 드렸습니다. 앞으로 우리 청장님은 본청장님도 하시고 더 위도 올라가시고 그러면서 그런 것도 지휘를 또 하셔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들 질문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것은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거기 책임자가 본인이면 본인이 결정하는 거라니까요. 그걸 왜 내가 결정해 주기를 바래요? 지금 우리는 각자 자기 앞에 놓여 있는 결정을 자꾸 윗사람한테 미루고 있다니까요. 그것을 왜 경찰청장이 결정해 주는데요? 거기 있는 현장, 현장 책임자가 결정해야지. 그게 내려가고 내려가면 지구대 파출소는 지구대 파출소장이 결정해야 될 사항을 경찰서장한테 자꾸 해달라 하잖아요. 그리고 경찰서장이 해야 될 거를 지방청장한테 해달라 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분별 판단력은 언제 키울 거냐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경찰이 판단 불능에 빠졌어요. 왜? 아무도 결정 안 해요. 서장이 결정해. 그죠? 서장 되기 전에는 결정 안 해. 그래서 어찌하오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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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기만 해요. 그리고 어느 부분만 하지? 서장도 지방청장한테 어찌하오리까 물어요. 지방청장은 경, 경찰청에다가 물어요. 그러니까 모든 지침을 청에서 주는데 현장 상황하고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닥뜨리는 법령과 지금 현재의 상태와 이런 것들을 누가 지금 연구해서 하느냐라는 거는 좀 아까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원리에 따라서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라니까요.
근데 그것이 경찰청에서 경찰청장이 개입해야 될 사항이면 그 어느 부분 개입하겠죠. 그러니까 경력을 필요도 하다고 그러니까 경력을 이도에 있는 걸 저리 주고 이도에 있는 걸 저리 주는 것은 그 경찰청장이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현장이 경찰서가 이 경찰서 저 경찰서가 겹쳐 있다면 지방청장이 하겠죠. 그렇지 않고 그게 한 개 서에 해당된다면 그 서장이 그 경력을 어떻게 운용해서 그 사안을 어떻게 잡아가느냐라고 하는 결정은 서장이 하면 되는 거라니까요. 그거를 왜 벼슬 높은 사람이 해야 되는데? 서장이 결정하고 서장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기에 따른 잘한 거는 잘한 대로 잘못한 건 잘못한 대로 또 그 상황이 끝나고 나서 우리가 다시 한번 평가회의도 하고 어? 공청회도 하고. 왜? 주민들하고 공청회 하는 거예요. 우리 이번 사안에 이렇게 해서 우리 경찰은 이런 그, 그, 저, 여러분들 의견을 들어서 이렇게 대처를 했고 이렇게 대처를 했는데 거기 들어온 그 시위하는 사람들은 우리와의 약속을 어기고 이렇게 했다. 그래서 우리는 법적 처리를 이렇게 이렇게 할, 해나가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토론을 해보자. 그렇게 해서 새롭게 뭔가가 의견을 거기서 잡아내고 왜 일이 이렇게 서로가 원치 않는 그런 상태로 이 현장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전부 드러내서 거기에서 각자가 또 자기가 잘못한 부분, 바람직하지 않은 부분, 그 다음에 사회 시스템의 부분 이런 거를 잡아내서 또 드러내서 또 그걸 가지고 다음 저 집회 시위를 그 뭐 관리할 때는 그걸 또 반영해서 해주고. 우리는 지금 연구할 자들이 연구를 안 한다고요. 연구할 자들이. 그거를 전부 다른 사람한테 내박쳐놔요. 그게 내가 아까 자세히 얘기해 줬잖아요. 일일이 출동을 나가서 문제가 됐으면 그 팀이 그 문제를 가지고 토의를 하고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 팀이 연구를 안 하고 그 개인한테 지금 전부 밀어박치잖아요. 어? 그 사람이 잘할 수 있었으면 그 일이 안 일어났다니까요. 잘할 수 없어서 뭔 일이 일어났는데 그 일이 일어난 원인이 어디 있는가를 찾으려는 게 연구예요. 근데 우리는 그 민원인을 탓하고 민원인 원망하고 끝내고 거기 출동한 경찰관 저 네가 못, 못해서 그렇다고 또 이 경찰관한테 치부해서 넘겨버리고 그러면 다음번에 이 일이 잘 해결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 경찰관하고 그런 환경이 또 맞닥뜨리면 그 일은 또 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까지 우리가 했던 패러다임하고 달라지는 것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패러다임이 달라지는 것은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각자 책임 있는 자가 책임 있는 역할을 하라는 거예요. 자기 책임 위에서 잠자지 말고. 요렇게 이해를 하세요. 오케이?